슬픔에서 배우자. 슬퍼하는 것은 일시적인 아픔이지만 비탄에 빠져드는 것은 일생일대의 실수다. 벤저민 디즈레일리. 뭔가를 잃어버린다는 것은 고통스러운 일이다. 무언가를 잃어버렸을 때 슬퍼하는 것은 당연하다. 그리고 그로 인해 허전함을 채우려면 시간이 걸린다. 허전함이 클수록 채우는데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. 그러나 어느 순간 슬픈 감정에서 벗어나 일상으로 돌아가야 할 때가 온다. 이는 슬픔을 무시하거나 잊어버리라는 말이 아니다. 슬픔과 그로 인한 허전함에서 교훈을 얻고 이를 통해 새롭게 시작할 때 슬픔은 또 다른 기회가 된다.